원광대병원이 의료대란 장기화로 인력 부족과 적자 등 심각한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병원은 오늘 전북도와 간담회를 열고 재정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오영묵 기자입니다.
지난 이월 전공의들의 사직으로 시작된 의료대란 사태가 팔 주차를 맞았습니다. 전공의 대다수가 파업한 원광대병원도 진료 공백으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데요. 이에 병원은 팔 일 서일영 원광대병원 원장과 최병관 전북특자도 행정부지사 등 십여 명과 현장에서 간담회를 갖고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예, 전공의 진료 공백에 따라서 혹시 어떤 애로사항들이 있고 저희 도에서 지원할 부분들이 어떤 부분인지를 좀 듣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병원 측은 현재 외래와 입원, 수술 환자의 감소로 기존 수익 대비 약 이십 퍼센트의 손실액이 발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한 경영난으로 인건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신규 직원 채용을 멈추고 일부 직원들의 무급 휴직을 진행하고 있어 육십 퍼센트 수준의 진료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의료 대란이 길어지면서 남아있는 의료진의 피로가 누적돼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병원 측은 이러한 상황에서 정부 지원금이 의사 인력의 십 퍼센트에 그치고 있다며 전북도의 재난관리기금 지원과 공중보건의 추가 배치, 경영자금 지원책 검토 등 정부 차원의 지원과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저희가 공공의료를 국립대병원 못지않게 지금 하고 있고, 만약에 저희가 여기 한 축이 그 무너져 버리면은 이쪽 그 서해안 그 서남권에 완전히 그 의료가 공백이 돼버리는 상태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최 행정부지사는 원광대병원이 지역 의료 분야에서 공공의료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요청 사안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서일영 원광대병원 원장은 지난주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과 면담을 갖고 의료 공백으로 인한 지역경제와 일자리 문제 해결 방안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케이씨엔 오형목입니다.